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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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TV의 우가입니다. 자, 오늘은 벨컵 경기장에서 말을 타고 미친듯이 달리는 피치 공주의 활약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오 카트 첫 번째 경기장, 비가 오네요. 시작합니다. 출발! 자, 달려나갑니다. 아, 피치 공주 잘 달리고 있죠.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점프! 자, 좌회전. 버섯 쓰면서 부스터. 서리비야. 자, 두 개짜리 먹어주고. 자, 더북이 등껍질 발사. 한 개 더 발사. 두 개 먹어라. 자, 계속해서 달린다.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 길이 엄청나게 미끄러워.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토드가 나를 앞질러 가네. 자, 우회전할 때 커브 잘 틀어주고 부스터 써주고. 자, 부스터를 쓰는 방법은 이렇게 커브를 틀 때 점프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다가 이제 파란색이나 빨간색으로 그림이 바뀔 때 놔주면 부스터를 쓸 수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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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방금 점프를 잘해서 굉장히 잘 날아갔는데 너무 점프를 잘한 나머지 표지판에 부딪혀버렸네. 아이고, 아파. 자, 왼쪽으로 좌회전. 오, 동키콩 센데. 어? 자, 왼쪽으로. 오, 천둥 친다, 천둥 친다. 어허. 자, 내 앞에 있는 토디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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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우와, 한 대도 안 맞았어. 저렇게 많이 쐈는데. 우와, 저렇게 많이 쐈는데. 그렇지. 자, 좌회전을 커브 틀어주고 우회전을 멋들어지게 커브 틀어주고. 자, 여기서 아이템 먹고, 아이템은 동전이네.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아싸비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나나를 밟아버렸어. 점프. 오, 봤어? 백 doubling 점프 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계속 표지판에 머리를 부딪히네. 자, 청색 말을 타고 달리는 피치 공주. 피치 공주 달려. 자, 거북이 등껍질 발사. 한 개 더 발사. 아이고, 아이고, 내가 던진 등껍질에 내가 맞았네. 자, 두 개짜리 아이템. 자, 그렇지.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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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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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발사, 발사. 자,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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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자, 등껍질 발사. 4등이야. 자, 그렇지. 좋았어. 자, 3등. 자, 내 앞에 두 명 있어. 두 명 정도는 따라잡아야지. 자, 두 개짜리 아이템 먹자. 자, 두 개짜리 아이템 먹어주고. 자, 1등을 폭격해주겠지? 저 파란색 거북이 등껍질이. 자, 깔아주고, 바나나. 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백 덤블링.
슈퍼. 아, 3등이야. 열심히 달렸는데 아깝네. 자, 청색 말을 타고 미친듯이 달린 우리 피치공주 3등으로 들어왔습니다. 1등 토드 버섯돌이, 2등 동키콩 킹콩, 3등 피치공주. 자, 다음 경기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장도 엄청 재밌겠지? 오, 완전 경기장 이쁘다. 자, 벨컵 두 번째 경기장 리본 로드. 와, 정말 예쁘다. 그래서 경기장 이름이 리본 로드라서 경기장이 완전 리본을 깔아놓은 것처럼 생겼네. 자, 2, 1, 고! <laughs> 와, 초반 부스터 쓰기 실패. 너무 일찍 누르고 있었나? 자, 아이템 먹어주고 거북이 등껍질 발사, 발사. 아이고, 3개나 쌌는데 한 개도 못 맞췄네. 그렇지. 피치공주 점프하는 그 모습이 되게 멋있다. 자, 리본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싸. 피치공주는 점프를 할 때 오토바이를 한 손으로 잡고 점프를 딱 뛰네. 자, 폭탄 던져 받아. 어어어, 느낌 이상해, 느낌. 아우. 자, 거북이 등껍질 발사하고. 오, 리본이 출렁출렁거리네, 여기는. 어우, 맵이 되게 예쁘다. 자, 잘 피했고. 아싸라비야. 자, 또 폭탄이야. 폭탄은 좀 잘 쏴야 될 텐데. 자, 받아라! 폭탄이다! 그렇지! 아이고, 폭탄을 잘 쏘서 맞췄는데 나도 뒤에서 쏜 거북이에 맞았네. 자, 오른쪽으로 커브 틀어주고. 자, 아이템 먹어주고. 자, 점프 2단 점프 1단, 2단. 자, 바나나 깔아주고 커브 틀어주면서 뒤에서 쏘는 거북이 등껍질 피해주고. 자, 부스터 써주고 점프 2단 점프. 피치 공주의 점프는 현란하네. 자, 받아라 거북이. 아, 거북이 등껍질 쐈는데 못 맞췄다. 어쭈, 킹콩이 자꾸 바나나를 던지네. 자, 3등. 이번에도 1등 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쿠파. 오, 쿠파 행글라이더 멋있다. 자, 버섯 부스터 쓰고 커브 틀면서도 부스터 쓰고. 뒤에 토드가 오네. 오, 토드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자, 이번에는 내가 1등을 하고 말리라. 거기 서라 동키콩. 내가 너를 잡겠다. 2단 점프. 자, 조금만 더 하면 따라잡을 수 있을까?
장난감에, 오, 뻐끔플라워 공격에도 맞았네. 어우, 이거 큰일 났네. 엄청 지금 현란한데 얘들. 어? 자, 뻐끔플라워다. 다 잡아주겠어. 뻐끔플라워로. 쭈빠 쭈빠 쭈빠. 자, 3등. 아, 2등 할 수 있을까? 2등 점프를 잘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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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좀 아슬아슬한데. 아싸. 좋았어. 여기서 커브를 잘 틀면 좋았어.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부스터 1등! 1등! 맞지? 아, 피치공주 1등으로 올라섭니다. 종합순위는 1등인가? 종합순위도? 두 번째 경기에서 1등을 하면서 종합순위 1위로 올라서는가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경기장. 오, 여기는 지하철같이 생겼네. 1등을 하니까 1번 레인에서 출발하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자, 아이템 먹었고. 자, 거북이 등껍질 발사하고. 맞췄어. 오, 동키콩이 앞에 가네. 동키콩 거기 서라. 등껍질 발사해주고. 오, 동키콩 왜 안 맞아? 자, 부스터 써주고. 두 개짜리 먹어주고. 아우, 좋은데? 느낌 좋아. 거북이 등껍질 발사. 뒤로 폭탄 던지기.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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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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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자꾸 날 쏘는 거야? 어? 누구야? 자, 부스터. 자, 두 개짜리 먹어주고. 점프 잘해주고. 자, 버섯 4개나 있어. 부스터 버섯이 4개나 있어. 자, 버섯 또 써주고, 또 써주고, 또 써준다. 오, 뭐야, 쟤. 왜 저렇게 번쩍거려? 앞에 가는 애 왜 저렇게 번쩍거려? 번쩍거리는 너, 내가 잡아주겠어. 누구야? 누가 뒤에서 자꾸 날 쏘고 있어. 두 개짜리 먹어주자. 아이템 두 개. 좋은 거. 자, 부스터 한 번 더 써. 더 써, 더 써. 부스터 한 번 더. 뻐끔플라워네. 자, 뻐끔뻐끔. 쫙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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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파. 아이고, 뻐끔플라워도 하나도 못 잡았다. 자, 커브 틀 때 부스터 잘 써주면 빠른 속도로 달릴 수가 있지. 자, 버섯 부스터 두 개. 자, 세 개 부스터까지. 오, 엄청난데. 엄청난 이 속도감. 이것이 마리오 카트의 엄청난 장점이지. 자, 부스터를 써주고. 자, 커브 잘 틀어, 커브 잘 틀어. 자, 오, 부스터 완전 잘 썼어. 지하철. 오, 지하철에 부딪힐 뻔했어. 지하철은 영어로 서브웨이. 자, 나의 손에 든 이 불꽃이 보이느냐? 오, 1등을 잡아주네, 알아서. 근데 너무 멀리 있나? 안 보이네. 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이고, 아이고, 바나나, 바나나. 자, 좋았어. 씨앗 발사. 아싸. 아, 큰일 났네. 먹물 때문에 앞에 하나도 안 보여. 자, 위로 올라가자. 자, 아이템 먹어주고. 그렇지, 부스터 버섯. 아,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좋았어, 좋았어. 커브길을 잘 틀어서 5등인가? 아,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조금 더 분발했으면 좀 더 좋은 성적으로 골인할 수 있었을 텐데. 공동 2위를 차지합니다. 동키콩 1등, 베이비 마리오 2등, 피치공주 3등. 자, 청색 말을 타고 미친듯이 질주하는 피치공주. 피치공주 달려! 자, 이제 마지막 경기장. Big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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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와, 마지막 경기장 되게 멋있다. 마지막 경기장은 마치 미래 도시에 있는 멋진 포뮬러 자동차 경기장 같네. Go! 아, 출발이 조금 늦었어. 자, 아이템을 먹어줘야지. 아이템 먹어주고 왼쪽으로 틀 때 커브 틀어줄 때 부스터 쓰고 바나나 3개 연달아 깔까? 자, 부스터 바닥 밟아주고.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점프 뜰 때. 자, 2개짜리 먹어줘. 아싸. 우와, 방금 정말 멋있게 뛰었다. 짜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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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파. 아, 뻐끔플라워가 이거 효력이 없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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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 뻐끔플라워. 자, 뻐끔플라워의 공격을, 아, 아쉽다. 동키콩 이리 와. 너를 맞추겠다. 동키콩 이리 와. 아, 결국 못 맞췄어. 자, 동키콩 맞췄다, 결국. 자, 멋있는데. 그렇지. 오, 이거 꼭 후름라이드 타는 것 같아. 쏟아져 내려가는 물을 따라 이 빠른 스피드로 경사도를 내려가는 피치공주. 자, 거북이 등껍질 하나 싸주고 하나 더 싸줄까? 자, 오, 뻐끔플라워다. 발사. 뻐끔플라워. 뻐끔뻐끔. 자, 뻐끔플라워 공격! 공격! 아싸! 우와, 방금 뭐지? 엄청난 속도로 지나왔어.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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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호. 자, 아이고, 저 속도를 올려주는 저 발판을 밟았어야 되는데. 자, 왼쪽으로 커브 틀어주고. 그렇지.
자, 우측으로. 자, 버섯 쏴주고 두 개짜리 먹어주고. 자, 이거 밟으면 좀 더 빨리 달릴 수 있겠지. 저 앞에 속도 발판 좋았어. 자, 점프를 잘 한번 뛰어보자. 천둥 맞았어. 어떻게 천둥을 맞으니까 조그만해져서 속도가 너무 느려. 자, 좌회전. 아, 2등인가? 마지막 바퀴인가? 한 바퀴 더 남았나? 아, 1등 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 2등으로 골인. 종합순위는 그러면? 아, 종합순위 3위를 차지합니다. 1등 베이비 마리오, 2등 동키콩, 3등 피치공주. 3등을 차지했으니까 동상을 수상받게 될 거야. 자, 피치공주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피치공주는 오늘 청색 미친듯이 달리는 말을 타고 3등으로 입상하여 동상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 자, 오늘 우가TV는 피치공주를 활용해서 청색 말을 타고 멋진 레이스를 펼쳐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무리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바이바이.